이거를 찍어, 이거를.
이야. 저희는 지금 버스가 19분 뒤에 나왔네요. 개 뛰는 중. 저게 진짜 없는 거였구나. 진짜 없는 거야.
진짜 감동적이다.
감사합니다. 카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가 고프네. 나 배고파.
아, 나 배고파.
난 지금 밥 먹고 싶어.
나 사실 밥 먹고 싶어. 4시?
우리 5시에 밥 먹기로 했어.
응.
응.
4시 반에 웨이팅 하러 가야 돼.
뭐, 샤브샤브?
어.
뭐. 우리 밥을 먹고 구경하면서 나가서 대릉원을 갔다가 4시 반에 다시 돌아와서 밥을 먹고 들어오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나 너무 배고파. 배가 아파, 그래서.
난 일상이야.
왔다 나왔다 가자비. 어, 여기 있다.
그거부터 항상 빼는구나, 못 먹는 거.
응, 당연하지.
난 그대로 꽂아놓고 먹는 편이야.
그래? 먹다가 들어가면 어떡해.
뭐, 입엔 안 들어가면 되니까. 엄청 근데 커피 냄새가 엄청 많이 난다.
응.
아, 진짜. 꼭 찍어 먹어. 됐어. 에휴. 귀엽다요.
아이고.
김 하나 더 시킬까?
그니까.
없는데 그냥?
아니, 그냥 없어요.
이거 먹어.
얘들아, 개쩔어.
다음 판, 다음 판 잠깐.
근데 언제 먹어? 먹고 가면 안 돼요?
먹는 거에 관심 없는. 난 먹는 거에 별 관심이 없구만.
냠냠냠냠.
응.
냉.
어? 옆쪽으로 해. 무슨 맛인가요?
빵 맛입니다.
무슨 빵 맛인가요?
밀가루 맛이요.
엥?
안 먹어.
<laughs> 십원빵 실패 현장. 가자.
지금 굉장히 신성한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뿌이.
아, 또 다리 들어줘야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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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와 나와 나와.
아, 얘들아 조용히 좀 해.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셈.
갈 곳은 뭐야?
밥 먹으러 갈 거셈. 너무 추우셈. 아, 너무 추우셈. <laughs> 집에 갈 거셈.
아니 근데 진짜 탁월한 선택이었어.
맞아.
숙소에 빨리 들어가는 건.
싸워라. 반박해.
진격의 거인 보셨어요?
그것도 있잖아. 귀멸의 칼날.
음.
주술회전.
나 딱 우리 여기 오기 직전에 귀멸의 칼날 1기부터 다시 보고 있었거든.
아, 진짜?
응.
우리가 왜 친한지 뭔가 알겠어.
왜?
뭔가 하나의 토픽 있으면 둘둘로 나뉘어서 한 명이 외롭지 않아.
둘둘로 나뉘어져?
뭔가 그래도 꼭 취향이 겹치는 애가 한 명씩 있는 것 같다.
응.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음.
맞아, 신기해.
그러게, 그런, 맞네. 듣고 보니 그렇다, 뭔가.
응.
뭐 학교 얘기를 해본다.
응.
음,
학교.
아니면 뭐 다른 데 막 우린 부산 두 명은 부산에 살고 막 이런 거.
그러니까 타지도 이렇게.
갈머, 금머,
음.
음,
무쌍, 유쌍,
라식, 생무.
음,
<laughs>
어그, 이거나.
어.
오,
쿨쿨 웜웜.
음. 뭔가 선병호 게임 하듯이 찾고 있어, 막.
아, 성격.
어.
쿨 접어.
<laughs> 그렇게.
두구두구두구.
<laughs> 귀엽다. 아, 귀엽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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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laughs> 귀엽다. 이랑 똑같아. 응. 아, 감사합니다. 별이 보입니다. 저희가 버스에서 내렸어야 됐는데 전 자느라고 몰랐어요. 시골이라 아주 어둡네요.
약간 그때 생각나지 않아? 우리 제주도 갔을 때 캐리어 달달달달 이끌고 돌 이렇게 이렇게.
맞아.
거기 돌도 진짜 맛있었는데 그 유부초밥 이런 거 나오고. 아, 맞아. 원투식당에서 전복죽 막. 어, 맞아. 전복죽. 야, 근데 그 양 진짜 많이 줘가지고.
맞아. 나 그거 못 먹는데.
<laughs> 미역국하고.
<laughs> 어.
어, 맞아. 성게 미역국 이런 거.
맞아. 나 그것도 못 먹는데.
난 성게 미역국 못 먹어.
<laughs> 집에 다 왔습니다. Hi.
아, 보리야, 우리 왔어. 우리 좀 일찍 응, 그래, 그래. 너무 춥다, 보리야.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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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야. 갱얼지. 얘도 갱얼지.